한 번 더.
만나서 반가워요.
아이 예쁘다.
아, 예쁘다.
아이 예쁘다.
아, 예쁘다.
어.
<laughs>
아야.
응. 아, 예쁘다 해.
지유. 아구 좋아요.
지유, 아, 예쁘다 해. 아, 예쁘다.
아이 예쁘다 한 번 더 해주세요.
아, 예쁘다.
아이 예뻐.
아, 예쁘다.
잘 있어요?
아, 예쁘다. 응, 아, 예쁘다 해.
한번 만지고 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
아, 예쁘다.
아이고 좋아요.
아이고, 좋아요.
아이고 좋아요. 자, 아이고 귀.
귀에 관심이 많네.
어머.
눈 마주쳤네. 눈 마주쳤네.
어머. 아이고 무서워.
엄청 빠르다, 야, 지유야, 그치?
응. 아이고.
혓바닥도 만져보고 싶어.
아 귀여워. 이거 지금 미소가 떠나지 않네.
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점점 과감해지는데.
아이고. 근데 눈은 까마 까마.
과감해.
응, 그러니까 무서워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왜?
<laughs> 어떡해.
어떻게?
놀랐어, 놀랐어.
그래도 놀랬어?
놀랐어.
놀랬어?
물었어?
아 이게 몽이 그 있잖아.
아, 웃겨.
지가 할 때 하지 말라고 확 하는 거.
아, 아.
얘가 입을 확 잡아 뜯었어.
근데 이게 애기한테는 충분히 무서울 수 있어.
그러니까.
또 좋아? 또 좋아?
아니요, 아이고, 아유, 우리 지우 걸렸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손 괜찮아. 응. 응.
흉모가 캐치해줄게.
배가 물었죠? 그래도 또 가고 싶어?
응? 아야야야.
그래도 궁금해?
몽이 보러 간다고.
그래도 궁금해. 그래도 궁금해? 에, 어디 갔나?
처음으로 물렸어요. 이러고 동영상 찍혔어?
어디 갔나? 어디 갔나? 응.
아니야, 근데
<laughs> 좋아하네.
얼굴 만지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응.
지유가 난 걱정돼.
응.
아니야, 봐봐. 지가 걸어와서 여기서.
아니야, 혼자 못 걸어.
지유야, 너 숨소리 왜 그래?
흥분했을 때.
<laughs>
너무, 너무 좋을 때.
먹잇감을 찾아서 가는
거의 지유야, 네 숨소리로는 저 숨소리로는 몽이 협박하는 거야.
그러니까.
무서워.
몽이가 도망간다.
지유.
뭐가, 몽이가 도망가 버렸어.
아이고 공주님. 아이고 공주님.
어디 갔어?
몽이 어디 갔어? 또 어디 갔어?
몽이 어디 갔어? 몽이 어디 갔어?
몽이만 따라다니네, 우리 지우는.
<laughs>
공주님 어디 갔어? 찾았죠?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응, 몽이 여기 있네.
그래도 몽이고.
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좋아?
아이고 좋아요.
엄마는 할 수 있어?
응?
할 수 있어. 엄마, 아빠, 맘마.
아이고.
오늘 운동 많이 하겠는데?
몽이가 도망다니네.
나중에 지유 잘 자겠는데?
몽이가 도망다녀.
엄마 그냥 냅둬봐요. 기어다니게. 기어다니잖아.
엄마 키아야 냅둬봐.
너 이거 파헤치는 순간 난리 난다.
엄마, 엄마 내둬봐, 내둬봐.
엄마 놔둬봐.
내둬봐.
또 무서워가지고 얘가 지 혼자서는 안 가.
무서워? 아, 아.
<laughs> 귀여워.
내둬봐, 내둬봐. 혼자 가나.
아이고.
혼자는 못 갔다 무서워서.
그러네.
응.
같이 가야 돼?
둘의 사이는 30cm.
<laughs> 같이 가야 돼?
어디 갔어? 멍멍이? 몽이? 왜? 에?
<laughs> 싸울 거야, 지유?
몽! 몽아!
몽아, 몽이, 지유, 아 예쁘다 해줘, 지유. 지유한테 가서. 여기 지유.
몽아. 아, 지금 안 보는데? 우이?
무서워서 가까이는 못 가고 <laughs> 뒤에만 쫓아가.
근데 손으로는 좋다고.
어, 맞아. <laughs> 뭐, 그 숨소리가 왜 이래?
아이고 좋다.
지유 또 숨소 되게 웃기다.
일로 와, 몽아 일로 와, 몽아 일로 와,
거의 친구 수준이야.
어.
몽아 일로 와.
응.
아니, 사이즈도 지금 약간
몽, 일로 와.
친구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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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하자 그러네.
비슷해.
가만히 있어.
그러니까 사이즈도 비슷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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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대지 마. 가까이 대지 마.
가까이
안
아니, 아니, 아니,
하면은 물었어.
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아니, 아니, 등으로.
문다니까 안 좋아. 아, 놔둬, 자기야.
아니 아까는 입을 만져서 그래 얘가 손으로.
자기야, 놔둬. 응. 응. 그러니까 등이나 이런 데 만지는 건 좋은데.
그니까 등을 쫙 차.
그래 그래 그래.
자, 앉아.
아이고, 왜 옷을 벗겨?
만져 만져. <laughs>
왜 옷을 벗겨?
<laughs> 아니, 잠깐 기다려봐.
이런 데 만지는 건 괜찮은데.
앉아봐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아이고, 잘한다.
때리지 마.
아이고 좋다, 아이고 좋다, 아이고 좋다.
몽 가만히 있어.
응.
가만히 있어. 몽이 앉아.
멍멍이 만지자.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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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아, 꼬리는 안 좋아하지 않아?
꼬리 안 좋아해?
아니, 아니, 좋아.
아.
잘한다.
응?
아, 그래, 앉을 거야? 그래, 그래, 가자.
가버렸어?
자.
자, 앉아, 앉아.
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했다 또 물었어.
응.
지가 목이 그냥 놔둬.
응?
어떡해. 지유 없죠?
응? 따라간다?
아이, 귀여워.
둘이 내 말.
네 발 대 네 발이야? 그 빼지.
서로 대치하고 있어.
적과의 전쟁.
둘이 똑같이 가네.
아이고, 귀여워.
<laughs> 무서워서 앉았어.
정신없어. 할머니한테 와야 돼? 아이고 무서워?
아, 귀여워.
아, 무서워?
아,
아이고.
물고 가버렸네?
지 거래.
<laughs> 어, 지유 곰돌이가
물고 가버렸네?
지유 표정이
내 건데.
내 건데?
내 건데. 어.
<laughs>
아이고.
아, 지유 숨소리가 너무 웃겨.
몽 일로 와. 일로 와.
아니야, 몽이 사람한테 오게 하지 마. 그러면
쟤 또 어디? 그거 줘봐, 그거 줘봐.
몽이 또 들어간다.
응.
지유야, 몽이 나오라고 해줘.
열로 던져봐.
일로 던져봐.
아, 애기가 있으니까 애기를 무서워하네.
애기를 무서워해?
어.
무서워요.
애기를?
앉아. 내 입을 여기다 물고 있어.
<laughs> 저 지유를 막 넘어다녀가지고 귀여워.
물고 있어. 맞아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
도망가? 아이 도망가.
아유. 아, 너무 귀여워.
아이고.
아니야, 애기한테 직접 주지 마, 자기야.
아니, 안 주고 있어.
위험해.
몽이 따라해야 돼. 고양이.
하지마, 짖는다니까, 자기야. 궁금하고, 무섭고. 아이고, 이렇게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 이렇게 귀여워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끝.
응. 정말? 아이 신기해. 응.
응, 몽이 간다, 몽이 간다.
<laughs> 어떡해.
잡힐 듯, 잡힐 듯.
서로 영문을 몰라.
네.
아니야. 아이고. 어.
약 올리는 느낌.
<laughs>
근데 그 와중에 맛있다.
맛있죠? 엉영 맛있죠? 자, 아이고 맛있네. 아이고 맛있죠? <laughs> 깜짝 놀랐다 지금.
몽이, 몽이 이거 주자. 이거 하자. 몽아, 몽아 이거 슝. 관심도 없네 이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제 입 옮겨갔어.
새 거에 꽂혔어.
어.
어떡해. 어떡하면 좋아.
엄마가 지우 손을 이렇게 좀만 내려줘봐.
지유?
응.
아니. 아, 저 새로운 장난감에?
반대야, 반대, 지유야.
<laughs> 높이가
높이가 진짜 알맞다. 둘이 사이즈가.
높이가. 아, 웃긴다.
몽이가 안 달랐다. 장난감 안 줘서.